안녕하세요 여러분. 정말 오랜만이지요? 이제 본격적으로 동영상을 찍어보도록 하려고요. 이게 페이펄 파츠고요. 이걸 이제 로봇이나 다른 걸 접을 때도 많이 쓰기 때문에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거는 비행기 머리 파츠라는 겁니다. 앞으로 접을 종이접기는 이 파츠들을 응용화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파츠입니다. 자, 그럼 먼저 페이펄 파츠부터 접으러 가볼까요? 자, 먼저 자기가 원하는 색이 뒷면으로 가게 둡니다. 그 다음에 사각 접기를 해줍니다. 그리고 구십 도 돌린 뒤에 다시 사각 접기를 해줍니다. 그리고 양 집게손으로 잡은 뒤 사각 주머니 접기를 해줍니다. 만약 이렇게 접는 게 어렵다면 다시 펴서 원하는 색이 위로 가게 한 뒤 두 번 삼각 접기를 해줍니다. 자, 이렇게 삼각 접기를 두 번 한 뒤에 다시 중간에 톡 눌러주고, 자, 보면은 이 선이 위로 가 있고 이 선이 아래로 가 있죠. 자, 그대로 잡아서 사각 주머니 접기로 해주시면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접었으면 이 선이 중심선으로 가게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. 양쪽 모두 한 뒤 뒷면도 해주시면 됩니다.
자, 이렇게 양쪽 모두 접으셨으면 아까 접었던 걸 모두 펴줍니다. 그리고 아까 지금 접은 끝선, 이 선 끝과 이 선 끝을 해서 쭉 연결해서 한 면만 위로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. 이렇게 아까 접었던 선을 바로 안쪽으로 다시 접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한쪽을 하셨으면 아래로 내려주시고 반대쪽도 지금과 똑같은 상태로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접으셨으면 다시 위로 양쪽 다 올려주시고 이쪽 면을 이쪽으로 넘겨주시면 됩니다. 한 장만요. 뒤로 돌려서 똑같은 쪽으로 한 장만 넘겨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나올 겁니다. 위쪽엔 두 개가 있고 두 개가 펴져 있는 상태로 나오시면 잘 접으신 겁니다. 끝까지 위로 올려서 접으시면 되고요. 똑같이 뒷면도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이렇게 삼각형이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옆에 나와 있는 거를 야, 이렇게 맞춰주고요. 그대로 쭉 접어주시면 다음 단계 접기 수월하실 수 있습니다. 이면이, 자, 한 면, 두 면 있죠? 이면이 중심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쭉 접어주시면 됩니다. 한쪽 다 했, 이게, 이게 뾰족하지 않으면 끝부분을 아예 접지 말고 아랫부분만 이렇게 좀 접어주신 다음에 뒷면도 똑같이 윗부분은 놔두고 아랫부분만 접어주시면 수월합니다.
자, 이렇게 다 접으셨으면 한 면만, 원래 두 면 있었죠? 한 면만 가이드라인, 여기 가이드라인 보이죠? 이 선에 따라 그 선만큼만 이렇게 접어오고 눌러서 끝부분을 이제 여기서 모양을 내면 되고요. 양쪽 두 곳 다 해주시면 됩니다. 보이는 것처럼 완벽하게 뾰족하게 안 해도 됩니다. 윗부분 중앙 남았죠? 이제 안 접힌 선이 중앙선에 가도록 예쁘게 잘 접어주시면 됩니다. 반대쪽도 해볼까요? 중심선에 만나도록 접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페이퍼 파츠를 다 접었습니다. 이게 이제 기본 틀입니다. 이거를 많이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이제 다음도 접으러 가볼까요? 고고! 자, 두 번째로 접을 것은 비행기 머리 파츠입니다. 이 파츠도 매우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강의를 알려드리고 싶습니다. 이 파츠는 아까 접었던 페이퍼 파츠를 응용, 응용한 것으로 페이퍼 파츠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지금부터는 살짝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. 중급자만 추천합니다. 위에 한 면을 여-, 여기 한 면 있죠? 이쪽으로 넘길 건데 살살 여기 잡고 쭉 넘겨주시면 되는데 끝에 걸릴 거거든요. 여기 뒷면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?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쭉 접고 뒷면으로 넘기시면 됩니다. 반대쪽도 해볼까요? 접고 남은 부분 뒤로 넘기시면 됩니다. 바로 이렇게요. 뒤로 넘겼죠? 그 다음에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반 접어주세요. 자, 여기 한 면만 있는 면 있죠? 지금 보이는 위에 면이요. 이 면을 당기고 누르고 당기고 누르고 하면서 각도를 구십 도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구십 도로 만드셨나요?
자, 그럼 거의 비슷해 가고 있죠? 마지막입니다. 쭉 펴주시고요. 아래로 내려가다 톡 눌러서 꺾어서 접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천천히 구겨지지 않게 각을 잡아주시고요. 이렇게 쭉 꾹꾹 눌러주시면 비행기 머리 파츠 완성입니다. 제가 지금부터 접을 종이 모형은요, 이 두 파츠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강의를 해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많이 눌러주세요.